그런데 누가 간지 미기를 하고도 하나 갖다 줘. 아, 우리 간지 새끼들 다섯 마리 나가지고 아주 하도 저게 돼지 새끼 내려와가지고 주다 갔다가 여다 매놨디만. 여다 매놨는데 어떻게 새끼 뱉는지 새끼를 다섯 마리나 낳아가지고.
음. 여기 멧돼지 내려와 여기가?
여 내려와 요 질가까지 내려와가지고 어느비 다 파먹었다니까. 그래가지고 저걸 저다 매놓으니까 그건 안 내려와도 이제.
음. 이건 몇 관 묻힌 거야?
이게 두가 부드러워가지고 얼마 되지도 않아도.
두 관?
저기 우리 저 봉지 있어요. 가져와요. 좀 담아줄게. 가져와 잡사.
어, 서요?
우리도 이거 해놓으니까 애들이 맛있다 맛있다 우리 며느리 잘 먹어.
네. 음.